안녕하세요, 용쓰리입니다. 미쯔비시 가스예초기 엔진 수리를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부탄가스를 분리하고요. 이제 커버를 분리합니다. 이제 작업대도 분리할 건데 요거는 견착식이에요. 작업대와 클러치 커버가 일체형으로 되어 있습니다. 클러치 부분을 볼트 4개를 분리하면 작업대가 통째로 분리가 돼요. 이렇게 작업대가 통으로 분리가 됩니다. 카브레이터에 연결되어 있는 스로틀 밸브도 분리를 해줘야 되겠죠? 이제 카브레이터를 분리하기 위해서 에어클리너 박스를 분리합니다. 카브레이터를 분리하기 전에 가스 배관 먼저 분리를 하세요. 자, 볼트 2개 분리하니까 카브레이터가 이렇게 쉽게 분리가 됩니다. 이게 카브레이터예요. 기화기죠? 기화기. 이제 배기구를 분리할 거예요. 흔히들 머플러라고 부르는 배기구입니다. 배기가스가 배출되는 곳이죠. 8mm 너트 2개를 분리하면 배기구가 쉽게 분리가 됩니다.
밑에 십자 볼트가 하나 숨어 있어요. 십자 볼트를 분리하면 가스켓도 분리가 됩니다. 이 가스켓을 분리를 해야지 가스 배관을 뺄 수 있어요. 여기 가스 배관을 분리하기 위해서 14mm와 12mm 두 가지 사이즈의 스패너가 필요합니다. 가스 배관 분해 조립하실 때 힘 조절 잘 하셔야 돼요. 가스 배관이 휘거나 파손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그러면 가스가 누설되기 때문에 교체하셔야 돼요. 이렇게 가스 배관 분리하고요. 그럼 작은 가스켓이 하나 또 나오죠? 가스켓도 분리합니다. 부품들 잃어버리지 않게 잘 챙기셔야 돼요. 이제 이 플라스틱 커버를 분리합니다. 커버를 분리하면 전원 차단 스위치가 점화 코일에 연결돼 있어요. 점화 코일에 연결된 커넥터를 분리합니다. 이제 점화 코일, ignition coil이라고 하죠. 점화 코일도 분리를 해줘야 돼요. 점화 코일이 엔진 실린더 부분에 장착이 되어 있기 때문에 이 부품도 분리를 해줘야 됩니다. 나중에 조립할 때는 간극 조절을 다시 해줘야 돼요. 이렇게 점화 코일이 분리됐습니다. 점화 플러그도 분리하고요.
지금 분리하는 것은 insulator입니다. Insulator는 기화기와 엔진 그 중간 다리 부분이라고 보시면 돼요. 기화기와 엔진이 연결되는 그 중간 부분, insulator. 가스 예초기 같은 경우는 insulator에 엔진 오일이 분사되는 장치가 설치되어 있어요. 실린더에 아까 배기구가 연결되어 있던 볼트, 스터드 볼트라고 하거든요. 스터드 볼트 두 개를 분리해 줍니다. 요거는 이렇게 분리해서 새 실린더에 이식해서 다시 재사용할 수 있어요. 볼트가 휘거나 파손되지 않게 신중하게 분리해야 됩니다. 이제 엔진의 실린더 부분을 분리해야 되겠죠. 볼트 4개로 체결되어 있어요. 볼트 4개 풀러서 분리하는 거예요. 자, 톡톡 쳐서 이렇게 엔진 실린더가 착 나옵니다. 엔진 내부가 나왔어요. 이렇게 분해가 다 되었습니다. 미쯔비시 가스예초기 지금 피스톤 상태입니다. 자, 엔진오일 넣는 것을 깜빡하고 사용을 하셨더니 지금 이 상황이 됐어요. 이거는 어쩔 수가 없죠. 수리 비용이 굉장히 비싸긴 하지만 그래도 고객님께서 수리를 하신다고 하니까 수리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톤, 피스톤 링, 그리고 요 실린더까지 다 교체를 해야 돼요. 여기 붙어있는 요 가스켓 같은 경우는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됩니다. 자, 이제 또 수리 작업을 시작하겠습니다. 새 피스톤을 장착하기 전에 이 엔진 면 있죠. 분리한 면, 실린더가 닿는 면, 이 면에 붙어있던 가스켓을 깨끗하게 제거를 해야 돼요. 새로운 가스켓을 장착을 해야 되는데 기존 가스켓을 깨끗하게 제거하지 않으면 그 틈새가 벌어져요. 그 틈새로 엔진의 압축력이 빠져나갈 수 있기 때문에 시동성이 굉장히 불안해져요.
기존에 붙어있던 가스켓을 깨끗하게 제거합니다. 이때 가스켓을 제거할 때 면이 상하지 않도록 긁히거나 깨지거나 그런 틈새가 벌어질 만한 원인을 제공하면 안 돼요. 신중하게 조심해서 가스켓만 깨끗하게 제거해야 됩니다. 이렇게 중간중간 윤활제를 뿌리면서 가스켓만 깨끗하게 제거해야 돼요. 이 작업이 굉장히 단순하면서 시간이 오래 걸리는 작업입니다. 꼼꼼하게 작업하셔야 돼요. 자, 피스톤을 분리할 건데 피스톤 좌우 양쪽에 클립이 장착되어 있어요. 두 개의 클립을 모두 제거합니다. 클립 두 개 제거했고요. 자, 피스톤을 connecting rod에서 고정하고 있는 핀이 있어요. 원통형 핀이 있는데 그 핀을 제거하기 위해서 지금 피스톤을 토치로 달궈주는 거예요. 알루미늄 제품이기 때문에 이 알루미늄 또는 금속 제품은 열을 가하면 팽창을 하죠. 열을 가해서 단단하게 고정되어 있는 핀을 이제 쉽게 제거하는 방법이죠. 자, 이렇게 망치질을 해서 핀을 분리를 합니다. 이때 connecting rod와 밑에 크랭크축이 파손되지 않도록 힘 조절 잘 하셔야 돼요. 균형 잡고 힘 조절. 이제 새 부품들을 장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피스톤, 피스톤 링, 실린더 이 제품들은 다 정품으로 구매를 했어요. 정품 사용하세요. 정품이 확실히 내구성과 품질이 좋습니다. 자, 미쯔비시 가스예초기 같은 경우는 한국에서 계양전기라는 한국 브랜드가 있죠. 계양전기 회사에서 수입해서 판매를 하는 제품이기 때문에 부품 구입도 계양전기에서 부품 구입할 수 있습니다. 자, 피스톤 보시면 피스톤 링이 두 개가 들어가는데 피스톤 링 고정하는 방향이 있어요. 피스톤 링의 방향이 있어요. 그 방향을 꼭 보고 방향대로 피스톤 링을 조립을 해야 됩니다. 아무렇게나 조립하는 거 아니에요. 그리고 피스톤 링을 끼울 때 힘 조절 잘 하셔야 돼요. 피스톤 링이 쉽게 들어가는 부품이 아니기 때문에 힘 조절을 조금 잘못했을 때 피스톤 링이 파손됩니다. 피스톤 링의 재질이 탄소강으로 알고 있어요.
굉장히 강한 재질이지만 큰 힘에 쉽게 부러지는 그런 특성이 있습니다. 부러지지 않게 장착을 잘 해야 돼요. 이렇게 피스톤 링 2개 장착하고 실린더 안에 내부에 윤활제를 뿌려줘요. 이 윤활제를 뿌리는 이유는 피스톤에 끼워야 될 때 파손되지 않게, 상처가 나지 않게 미끄러져서 쉽게 잘 들어가라고 윤활제를 뿌려줍니다. 자, connecting rod 끝부분에 이렇게 니들 베어링을 장착하고요. 피스톤을 장착합니다. 자, 지금 보이는 게 아까 피스톤 고정하고 있던 원통형 핀이죠. 피스톤을 고정해주는 핀입니다. Connecting rod에 피스톤을 장착합니다. 이 모든 작업은 신중하게 하셔야 돼요. 급하게 빨리빨리 하다가 분명히 부품 파손되는 상황이 생깁니다. 신중하게 조심해서 작업하세요. 양쪽으로 클립을 끼울 수 있도록 핀을 밀어 넣어줍니다. 피스톤을 고정하는 클립. 이 클립이 방금 피스톤 고정한 핀 있죠? 원통형 핀. 그 핀이 빠져나오지 않도록 클립으로 고정하는 거예요. 양쪽 다 클립을 꼭 넣어주셔야 됩니다. 이 클립 분실하시면 안 돼요. 이제 가스켓도 신품으로 장착을 합니다. 가스켓 방향이 있어요. 방향 보고, 방향이 뭐 1번, 2번 뭐 시계 방향, 반시계 방향 아니에요. 그림 보면 딱 나와요. 모양새 보면 그냥 같은 모양으로 얹어주시면 돼요. 자, 실린더에 이제 피스톤을 끼워 넣죠. 이때 피스톤 링이 씹히지 않도록 잘 끼워야 돼요. 피스톤 링이 이렇게 살짝 벌어져 있는 형태이기 때문에 실린더에 그냥 찔러 넣으면 피스톤 링 파손됩니다. 잘 살펴보면서 피스톤 링이 파손되지 않게 제 자리에서 싹 끼워지게끔. 이건 어떻게 말로 설명하기가 힘드네요. 피스톤 링 두 개 모두가 실린더 내부에 제대로 자리하게끔 조심해서 끼워 넣어야 돼요. 신중하게. 이것도 굉장히 단순한 거지만 조심스럽고 섬세한 작업이기 때문에 시간이 꽤 걸립니다.
자, 실린더 안에 피스톤이 자리 잡았습니다. 이 정도면 뭐 엔진 수리 지금 다 했다고 보셔도 돼요. 왜냐면 이제 그냥 나머진 조립만 하면 되니까. 분해했던 거 거꾸로 순서로, 분해의 역순이죠. 조립만 하면 되니까 이 정도면 수리 다 됐다고 보시면 돼요. 이제 볼트 4개로 실린더, 이제 엔진을 장착하는 거죠. 볼트 4개 체결해서 실린더를 고정합니다. 스터드 볼트, 배기구 연결하는 스터드 볼트도 여기다가 장착을 해줘요. 새 실린더에다가. 그리고 insulator도 장착을 해주고요. 조립할 때는 되도록이면 전동 공구를 사용하지 마세요. 볼트가 파손되는 경우가 생깁니다. 가스켓을 넣고 가스 라인을 넣고, 이게 다른 연료 엔진을 사용하는 예초기와 비교를 한다면 연료 호스 격이죠. 가스라인 넣고 가스켓 넣고 그리고 배기구를 장착해 줍니다. 8mm 너트 2개로 고정해 주는 거예요. 이제 가스라인도 자리를 잡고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점화 코일을 장착을 해줍니다. 점화 코일 새로 장착하니까 간극 조절해야죠. 아주 쉽게 간극 조절하는 방법, 제가 유튜브에 다룬 적이 있어요. 명암 한 장이 간극 조절되는 두께라고 보시면 돼요. 명암 한 장 올려놓고 점화 코일 올리고 그러고서 고정을 해줍니다.
이제 커버를 조립하고요. 점화 코일에 이제 전원 차단 스위치 그 커넥터 연결해 주고요. 이제 오일통도 자리를 잡아줍니다. 오일통도 그냥 볼트 하나로 고정되는 타입이에요. 이제 작업대를 조립합니다. 작업대 조립하지 않고 엔진 시동 걸어서 테스트한다면 클러치 바로 망가져요. 작업대 꼭 끼우고서 시동 테스트 해야 돼요. 왜냐하면 이 작업대 끝부분, 지금 연결되는 부분이 클러치 케이스이기 때문에 이 케이스 없는 상태에서 시동이 걸리면 클러치 부품이 바로 망가집니다. 이제 기화기를 장착해 줍니다. 가스 배관에 먼저 연결을 하고 그러고서 볼트 체결을 하는 거예요. 이 정도면 뭐 거의 다 끝나가죠. 이제 정말 얼마 안 남았어요. 정말 거의 다 끝나갑니다. 스로틀 밸브도 장착을 해줍니다. 이제 가스를 넣고요. 가스를 넣고 확인해야 될 거는 어디서 가스가 새는 곳이 없는지 꼭 확인하세요. 가스 누설되는 부분을 확인하셔야 됩니다. 점화 플러그도 새 것으로 장착합니다.
자, 이제 수리가 끝났어요. 이 정도면 다 끝이에요. 이제 커버만 씌우면 끝이니까. 이제 점화 플러그 고정하고 시동 테스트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시동 걸어볼까요? 이제 걸렸습니다. 시원하게 시동이 걸렸어요. 시동이 걸렸을 때 공회전 속도가 유지가 되는지, 악셀레이터를 반응을 시켰을 때 속도가 올라갔다 내려갔다 정상 작동을 하는지, 그 부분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속도가 들쑥날쑥하다면 뭔가 문제가 있는 거예요. 요렇게 아주 기분 좋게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자, 지금 하는 작업은 스로틀 케이블에 이제 간극 조절을 해주는 거예요. 장력 조절. 스로틀 케이블이 너무 느슨해도 악셀레이터 반응이 안 좋고, 너무 타이트해도 악셀레이터 반응이 너무 즉각적이에요. 그래서 살짝 적당한 약간 한 1mm에서 2mm 정도 사이에 유격이 있는 것이 좋아요. 요렇게 미쯔비시 가스예초기의 엔진 수리가 완료되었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